안녕하세요, 컴돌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컴퓨터 수리건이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출장으로 진행을 했던 건이고, LG 그램을 새로 장만을 하셨나봐요. 당연히 프리도스겠죠. 이제 모든 게 다 준비됐는데 LG 그램은 CD롬이 없어요. 그래서 CD가 있다고 해도 솔직히 불가능해요. 일반인분들은 여러 가지 설치도 해야 되고 좀 복잡한 과정도 있고요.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은 금방 하시겠죠. 이제 윈도우 10으로 설치를 해드리고 있고, 바로 시작을 했어요. LG 그램은 아마 노트북 중에서는 무게가 제일 가벼울 거예요. 저도 사용을 한 1년 정도 했었는데 너무 가벼워 가지고 장난감을 드는 기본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문제가 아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능은 굉장히 좋아요. 저도 놀랄 정도였거든요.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디스플레이를 너무 가볍게 하다 보니까 옆에 받쳐주는 테두리가 조금 허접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고요. 사용을 하다 보면 이제 안에 틈새로 먼지가 들어가요. 제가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제가 조금 무겁더라도 다른 걸로 바꿨는데, 윈도우10 설치도 이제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윈도우10 설치가 끝나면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간단하게 설정하는 단계가 나와요. 이 부분은 이제 컴퓨터 사양이 좀 낮을 경우는 좀 오래 걸리는데요. 일반적으로 평균 이상이면 그냥 빠릿빠릿하게 진행이 돼요. 다음, 다음, 다음만 누르시면 되는 거고 별도로 할 건 없어요. 무선 인터넷이 있다면 아마 이제 거기 잡는 단계도 있는데, 설치 단계에서 무선 인터넷은 연결할 수가 있죠. 보이시죠? 무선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거. 포맷이 끝난 다음에, 원래는 이제 드라이버 설치하고 다 끝난 다음에 데이터를 옮겨드리면 좋은데, 저희가 시간이 촉박하다 보니까 그 기존에 쓰시던 컴퓨터에서 이제 자료를 백업을 해서 이 노트북으로 옮겨드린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노트북에 이제 사무용으로 쓰시려나 봐요. 그래서 이제 자료도 중요하고, 그래서 별도로 빼서 이제 옮겨드렸어요. 처음 LG 그램을 프리도스로 구매를 하게 되면요, D 드라이브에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어요.
따로 드라이버 파티션이 하나가 있고, 드라이버 설치하고 나면 이제 그 파티션은 안 보이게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드라이버도 이제 그 시기에 따라 틀리니까 저희가 기본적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리고 있고요. 드라이버 설치도 해드리는 거죠. 노트북은 뭐니 뭐니 해도 드라이버 설치가 가장 중요해요. 화면만 나오면, 소리만 나오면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사용하실 경우는 제대로 된 성능, 원래 성능을 못 써요. 그건 알고 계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인터넷을 연결하고 있는데 잘 연결되죠? 당연히 빠를 수밖에 없고요. 윈도우 10이라서 빠르고, 그 다음에 SSD라서 빠르고, 최신 노트북이라서 빠르고, LG 그램이라서 빠른 거예요. 메인에 좀 재수없는 분이 나오셨는데 아마 저분은 아무래도 구속될 것 같고요. 잘 마무리가 됐어요. 소비자분도 충분히 만족을 하셨고, 저희가 현장에서 뭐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원래는 더 빨리 끝날 수도 있는데 뭐가 좀 막혔나 봐요. 이상 컴돌이었습니다.